안녕하세요. 미디어 학습 공동체 미디어크러시 교사 연구회 어, 발표를 맡게 된 대전 진잠중학교 교사 윤여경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정보소외계층 대상 미디어리터러시 학습 모델 개발과 관련하여 교과 융합을 통한 재외 한국학교 미디어리터러시 프로그램 개발에 대해서 어, 발표하고자 합니다. 어, 저희 교사 연구회는 중국 무석 한국학교 현재 재직 중인 교사 또는 어, 이전에 재직 경험이 있던 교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제 및 선정 배경, 연구 프로그램, 현재까지 연구 성과, 향후 활용 계획으로 어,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 및 선정 배경입니다. 현재 그 전체 학생 수, 특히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재외 한국 학생은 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학생들이 대부분 대학 진학을 위해서 한국으로 귀국하기 때문에 어, 이 학생들이 한국에서 생활하기 전에, 귀국하기 전에 어, 올바른 미디어에 대한 어떤 가치관이나 그 사고를 갖고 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교육이 필요했다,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국가 간의 이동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특정 매체를 통해서 어, 편협된 그런 정보를, 언론 정보를 어, 취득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한국과 달리 외부 기관으로부터 검증된 미디어 프로그램 개발에 지원을 받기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 무석 한국학교와 어, 국내, 한국에 있는 국내 한국 국내 선생님들께서 서로 협업해서 어, 학생들에게, 제 한국학교 학생들에게 적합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차 산업으로 대표되는 아주 급변하는 사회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어, 언론 매체의 어떤 중요성이 계속 강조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학생들의 경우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미디어 교육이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판단하고 저희는 어, 이 부분에 대한 연구를 주제로 삼아서 진행을 해왔습니다.
연구 및 프로그램입니다. 어, 먼저 연구 및 프로그램 참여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해외는 중국 무석 한국 학교로 어, 정했고요. 국내는 어, 귀국한 선생님들께서 근무하고 계신 각 학교에서 미디어 교과 융합 수업이 이루어졌고요. 어, 이 부분에 대한 수업 자료를 개발하는 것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아, 특히 중국 무석 한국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학생들 대상으로 미디어 교육 현황 설문조사라든지 특히 한국사와 관련해서 미디어와 융합한 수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그 효과가 특히 반응이 좋다고 그런다면 추후에는 주변 한국학교, 어, 나아가서는 전 세계 한국학교로 어, 이런 어떤 프로그램이나 그 수업 자료 배포를 확산하고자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활동 내용 및 일정입니다. 사월부터 진행을 해서 저희는 이제 십일월에 마무리를 하는 걸로 어, 정했는데요. 사월, 오월에는 기초 연구조사와 연구 방향을 논의하고요. 육, 칠, 팔월에는 어, 구체적인 그 교육 프로그램 사례를 연구하고 수업 자료를 어떤 방향으로 계획할 건지, 그리고 실제 수업 자료 사례들을 조사를 해서 수업 자료를 팔, 구월에, 팔, 구월, 팔, 구, 시월에 걸쳐서 수업 자료를 개발하면서 어, 이 부분을 현장에 적용해서 수정 보완해야 될 부분들을 계속 수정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십일월에는 어, 최종적으로 완성된 수업 자료를 통해서 그것을 교재로 제작을 할 예정이고요. 어, 그 교재는 처음에는 어, 아까 말씀드린 그 무석 한국학교에 배포하여 그 상황을 좀 어, 효과성을 좀 검증해 볼 생각입니다. 현재까지의 연구 성과입니다. 저희는 세 가지 방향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첫 번째, 미디어 교과 융합 수업 자료를 개발을 했고요. 두 번째로 미디어 literacy 활동 프로그램들을 어, 특히 재외 한국학교에서 활용 가능한 활동 프로그램을 어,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재외 한국학교의 미디어 literacy 교육 현황에 대해서 어, 연구를 하고자 했습니다. 마지막 답안 같은 경우는 사전 사후 조사가, 어, 사후 조사가 지금 뭐 진행되는 과정이어서 어, 이번 발표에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교과 융합 수업 자료 개발입니다. 어, 다음과 같이 여섯 개의 그 수업 프로그램이 현재 개발이 완료됐거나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한국사, 국어, 진로, 영어, 수학, 창체를 미디어와 함께 융합 교과로서 어, 효과적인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선생님들이 수업 자료를 개발하고 계시거나 이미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여, 보고 계신 이 그림이 어, 저희가 나오, 나중에 모든 수업 자료가 완성된 후에 취합해서 하나의 매뉴얼로 어, 배포할 예정인 어, 미디어 교과 융합 수업 활동 프로그램 표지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는 일단은 먼저 저희가 무석 한국학교를 대상으로 배포할 예정이어서 어, 엠블렘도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미디어 교과 융합 수업 자료는 미디어 한국사 융합 수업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해외 이주의 한인의 삶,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바로알기 등 민감한 주제들을, 해외에서 민감한 주제들을 실제 언론 보도 자료들과 연계해서 학생들이 어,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미디어 국어 융합 수업 같은 경우에는 광고에 대한 정의, 광고의 종류를 실제 광고 사례를 통해서 학생들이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요. 미디어 진로 융합 수업의 경우에는 급변하는 어떤 사회의 어떤 모습들을 학생들이 활동지를 통해서 스스로 진로와 관련된 새로운 종류의 직업이나 사업을 예측, 예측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요. 실제 정보를 탐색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다음으로 미디어 영어 융합 수업의 경우는 어, 공익 광고와 관련된 다양한 공익 광고를 학생들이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그 공익 광고와 함께 영어의 말하기, 쓰기, 읽기, 듣기 등의 여러 가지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학습 자료, 학습 자료를 구성하였습니다. 수학의 경우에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수학적인 개념이나 이런 부분들을 유튜버와 같은 다양한 매체를 활용해서 학생들이 효과적으로 학, 함수의 극한이나 함수의 극한과 관련된 어떤 뜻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요. 특히 실제적인 신문 기사를 통해서 함수의 극한의 성질이 어떤 것인지 친구들과 논의할 수 있도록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둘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 프로그램은 그 대상이 탈북 학생들로 어, 무학년으로, 무학년을 대상으로 진행이 되어, 되었습니다. 총 십칠 시에 걸치는 수업 프로그램은 대한민국에 처음 와서 접하는 다양한 미디어를 학생들이 어떻게 소통하고 어떻게 효과적으로 받아들일지, 특히나 지금까지 어, 접했던 어떤 편협된 어떤 언론에서 탈피해서 학생들이 비판적으로 다양한 정보를, 언론 정보를 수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수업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미디어 리터러시 활동 프로그램 개발입니다. 어, 저희 대전 진잠중학교에서는 그 충남 지역의 중도일보사와 협업해서 학생들이 이엔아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실제 신문기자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였습니다. 특히나 이 신문기자 체험에서는 실제 현장에서 종사하고 계신 현직 사진기자, 그 다음에 편집자 등이 참여를 하셨기 때문에 실질적인 다양한 스킬들, 기술들을 그 신문, 신문 만들기의 기술들을 배울 수 있었고, 그, 그 영향으로, 그 학습 결과로 학생들이 다음과 같이 오른쪽에 나오는 진잠일보라는 아주 훌륭한 결과물을 완성을 해냈습니다. 중국 무석학교에서는 뉴스 읽기, 뉴스 일기라는 활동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것은 그 다양한 뉴스를 읽고 학생들이 자기가 어, 인상 깊게 봤던 뉴스를 자신만의 뉴스 일기로 나타내는 건데요. 지금 전시되어 있는 것과 같이 다양한 형태의 어, 뉴스 일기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나 굉장히 퀄리티가 있는, 뭐 퀄리티에 있어 보이는 뭐 결과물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어, 이 뉴스 일기 활동 결과물들은 이후에 어, 언론, 그 한국 언론진흥재단에서 주관하는 뉴스 일기 대회도 출품할 예정이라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무석학교 한국학교에서 방학 동안에 이루어진 호모너스 프로그램입니다. 호모너스 프로그램은 호모 모빌리커스 뉴스 스쿨이라는 온라인을 통한 학생 자기주도적인 미디어 literacy 프로그램인데요. 그 학생들이 각 십 차시에 걸친 다양한 미디어 literacy 주제를 각각이 주관해서 그 위촉장을 수여받은 학생들이 그 담당 차시를 어, 운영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 차시를 다 마친 학생들은 수료증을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각각의 차시를 맡게 된 학생들은 위촉장을 받게 된다고 어, 이야기한, 어, 받게 되, 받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구 결과 활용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외한국학교 같은 경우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과 비교해서 수업 연계 자료로 활용하기가 어, 용이하지 않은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그 각국의 실정에 맞는 어, 자료가 개발이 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할 예정이고요. 초, 중, 고 급별로 그 각각 맞는 미디어 literacy 프로그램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재외한국학교 미디어 literacy 교육이 일회성이 아니라 어, 연속성을 가질 수 있도록 그 인터넷 카페라든지 같은 플랫폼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언론진흥재단과 어, 그 컨텐츠를 지원을 받아서 다양한 어떤 좋은 컨텐츠들을 연계할 수, 연계하는 재외한국학교 사업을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 세계 재외 한국학교 대상으로 미디어 literacy 연구대회를 개최할 예정인데요. 이거는 이제 그 재외 한국학교의 공통 관심사를 정해서 그 관심사에 맞는 어, 미디어 연구대회를 개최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학생들에게 미디어 literacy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관심을 유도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어, 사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활동에 제한이 많이 있었고 선생님들 간의 어떤 협업하는 데 있어서도 계속 온라인을 통해서만 하고 있, 하, 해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조금 어, 어려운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마지막까지 어, 좋은 어떤 양질의 자료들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노력해 주신 그 연구 회원분들한테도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까지 어, 노력해서 좋은 결과 보고서 그리고 좋은 그 매뉴얼 제작해서 그 주변 한국학교라든지 전 세계 한국학교에 배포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